낭독 우뇌 언어 친구 칠 세용 더블유 육 호 교재부터 적용되는 낭독판 낭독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호부터는 앞에 보시는 바와 같이 낭독판 디자인이 변경되었으며 낭독판도 활동을 강화하였습니다. 자, 왼쪽에 이렇게 보이시는 게 일, 삼 주차에 적용되는 낭독판이고요. 자, 오른쪽에 보이시는 게 이, 사 주차에 적용되는 낭독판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가 예, 제시가 됩니다. 자, 먼저 자, 첫 번째 일, 삼 주차에 적용되는 낭독판 낭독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떻게 기존 낭독판과 달라진 점이 딱 눈에 들어오시나요? 네, 첫 번째는 이제 디자인 틀 자체가 일단 바뀌었고요. 자, 그 다음에 가장 이제 큰 것은 보면 이 구조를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운데 점선을 기준으로 자, 위쪽에 낭독판이 있고요. 아래쪽에 낭독판이 있습니다. 자, 위쪽에 낭독판의 낭독글은 기존과 동일하게 예, 그 동일한 형태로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낭독판에 있는 글들은 자, 막 글자들이 막 섞여 있죠. 네, 바로 이 위에 있는 낭독판의 낱글자들을 이렇게 위치 순서 상관없이 뒤섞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네, 그 기존과 달라진 점이라고 하면 이렇게 위 낭독판과 아래 낭독판으로 구분되어져 있고, 자, 위 낭독판은 기존과 동일한데 아래 낭독판은 위 낭독판에 있는 글자들이 뒤섞여 있다 라고 하는 부분이 예, 차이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 낭독판에 낭, 낭독하는 방법을 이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기존에 그 낭독판, 낭독하는 낭독법 다 기억하고 계시나요? 네, 매일매일 하고 계시니까 예, 너무나 잘 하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자, 하지만 다시 한 번만 이렇게 기존의 예, 낭독법을 한번 짚어보고 자, 오늘 어떤 부분이 다른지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는 자, 낭독 첫 번째 낭독을 할 때 예, 한 글자씩 이렇게 손으로 짚어가며 낭독하도록 하였습니다. 자, 하늘에는 비행기가 날고, 이렇게 해서 끝까지 이렇게 낭독을 한 후에 자, 두 번째 낭독할 때는 어떻게 했죠? 네, 띄어쓰기 단위로 낭독을 했습니다. 자, 하늘에는 비행기가 날고 땅에는 차들이 달리며 물에는 배가 다닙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회 낭독이 끝났고요. 자, 마지막 삼 회 낭독은요. 네, 눈으로 보면서 낭독을 하는 것입니다.
하늘에는 비행기가 날고 땅에는 차들이 달리며 물에는 배가 다닙니다. 이렇게 낭독을 하고 그날 해야 되는 한쪽의 활동을 이렇게 진행을 했다고 하면, 자, 이 바뀌는 낭독판은 예, 그 이, 삼 회 낭독은 동일합니다. 그렇지만 첫 번째 손으로 이렇게 한 글자씩 짚어가면서 낭독했던 방법이 지금 달라지는데요. 자, 하늘에는 이렇게 예, 그 낭독판을 한 글자씩 짚어가면서 했던 방법을 이제는 아래에 있는 예, 이 한 글자들이 다 뒤섞여져 있는 곳에서 예, 위에 낭독판을 보고 한 글자씩을 이렇게 찾아가면서 낭독을 하는 게 예, 달라진 점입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 늘, 에, 는, 비, 행, 기, 가, 날, 고, 땅, 에, 는, 차, 들, 이, 달, 리, 며, 물, 에, 는, 배가 다닙니다. 네, 이렇게 일 회 낭독을 하고요. 이 회, 삼 회는 기존과 동일합니다. 자, 하늘에는 비행기가 날고 이렇게 이 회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은 눈으로 보면서 낭독을 하면 네, 되는데요. 자, 달라졌다고 하면 뭐가 달라졌죠? 예, 첫 번째 낭독하는 방법이 달라진 겁니다. 이제 위에 낭독판을 보면서 이렇게 아래서 글자를 하나씩 하나씩 순서대로 예, 찾아가면서 낭독을 하는 게 달라졌는데요. 이렇게 하면 예, 기존의 낭독법의 효과도 있으면서 시각적 통찰력도 높여주고 집중력도 키워주고요. 손으로 또 한 글자씩 짚어가게끔 활동을 하면서 하기 때문에 재미적인 요소도 예, 증대되었다고 볼 수, 볼 수가 있겠습니다. 낭독판 일 회 낭독을 할 때 이렇게 글자들이 다 섞여 있으면 찾기 어렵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자, 아이들한테 이런 힌트를 주시면 됩니다. 자, 위에 있는 이, 이 글자들이 다 예, 글자의 색깔, colored 색깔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 같은 색깔의 글씨들을 중에서 이렇게 순서대로 글씨를 이렇게 찾아갈 수 있게끔 예, 힌트를 주시면 예, 생각보다 쉽게 아이들이 글자를 잘 찾아서 활동을 할 수가 예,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낭독하는 방법이, 예, 방법을 적용해서 육 호부터는 우리 칠 세 아이들은 좀 더 재미있고 효과적으로 낭독을 할 수 있게 바뀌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사 주, 이, 사 주에 적용되는 낭독판, 낭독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점선을 기준으로 위쪽 낭독판이 있고요. 점선을 기준으로 아래쪽 낭독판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자, 위쪽 낭독판은요, 기존 낭독판과 예, 동일하게 예, 되어 있고요. 아래쪽은 네, 보시면 눈치 채셨나요? 네, 위에, 위 낭독판과 동일하게 되어 있는데 중간중간 글자들이 네, 비어져 있습니다. 자, 자, 어떻게 그러면 이 낭독판을 낭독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사주에 적용되는 이 낭독판은 이 위쪽에 있는 네, 낭독판을 가지고 네, 기존과 동일하게 낭독을 합니다. 자, 불, 이, 나면 소방차가 달려오고 이렇게 한 글자씩 짚어가면서 일회 낭독을 하고요. 자, 두 번째는 불이 나면 소방차가 달려오고 아파서 위급하면 구급차가 달려와요. 이렇게 해서 네, 띄어쓰기 단위로 이 회 낭독을 한 후에 이제 눈으로 보고 불이 나면 소방차가 달려오고 아파서 위급하면 구급차가 달려와요. 이렇게 해서 일에서 삼 회 낭독을 예, 마친 후에 자, 아래 낭독판을 이용해서는 이제 쓰기 활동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위에 낭독판을 보고 아래 낭독판에 비어있는 글자를 직접 연필을 들고 이렇게 써가면서 한, 하는 겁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불자 똑같이 있죠? 이자가 빠져 있습니다. 그러면 불, 이, 그 다음에 고, 나면에 나자가 또 빠져 있죠? 나면, 자, 소자 빠져 있죠? 소, 방, 차가 달려오고, 이렇게 해서 예, 글자를 비어있는 글자를 다 채워서 위 낭독판과 아래 낭독판이 같아지도록 예, 쓰기 활동이 강화된 네, 낭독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쓰기 활동은 저희가 낭독을 할 때, 자, 낭독을 하루 하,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그날 활동지 한 장을 하, 한쪽을 하고, 또 낭독하고 한쪽 하고, 이렇게 일주일 동안 계속 반복이 되는데, 이 쓰기 활동은 첫날, 첫날 할 때 이 쓰기 활동을 하고, 그 다음 날부터는 예, 기존과 동일하게 위 낭독판을 가지고 낭독하고 활동지 한쪽 하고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